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에서 공사대금채권의 소멸시효가 중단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에서 공사대금채권의 소멸시효가 중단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유치권을 주장하는 상황에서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4-14만 1152 판례를 중심으로 이에 대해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치권과 소멸시효의 관계. 먼저 소멸시효란 권리가 장기간 행사되지 않았을 때 그 권리가 법적으로 상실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영속된 사실 상태를 존중하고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는다는 원칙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려면 소송을 제기하거나 법적 절차를 통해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해야 하는데요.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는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이 공사대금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대법원은 원고들이 채무자인 피고를 상대로 유치권을 확인하는 청구를 통해 피담보 채권의 존재를 주장했고, 이에 대한 실질적인 심리가 이루어졌다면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의 판단. 대법원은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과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 중단에 대해 매우 중요한 원칙을 제시했는데요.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은 피담보 채권의 존재를 주장하고 확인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소멸시효가 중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재판상의 청구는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을 가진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권리 자체의 이행을 청구하거나 확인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그 권리가 발생한 법률적 관계를 주장하는 소송도 포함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피고 1에 대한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의 제기는 그 소송이 각하 판결로 확정되기 전까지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하는 효력을 갖는다고 보았습니다. 판결의 의의. 이 판결은 유치권을 확인하기 위한 소송에서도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할 수 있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를 통해 권리자의 권리 행사를 좀 더 폭넓게 보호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는데요. 유치권을 주장하는 채권자들이 소멸시효 문제에 대해 좀 더 명확한 대응 방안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 사례 이해. 이번 사건에서 원고들은 피고 1에 대한 공사대금 채권을 담보로 유치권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소유자인 피고 2와 채무자인 피고 2를 상대로 유치권 확인 청구를 제기했죠. 원심에서는 피고 1에 대한 청구를 각하하고 피고 2에 대한 청구는 공사대금 채권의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고 보아 기각했는데요. 하지만 대법원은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에서 실질적인 심리가 이루어진 이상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한다고 판단하여 원심을 파기하고 사건을 환송했습니다. 유치권과 소멸시효를 둘러싼 중요한 교훈. 이번 판례는 유치권을 통한 권리행사가 소멸시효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데요. 특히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에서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재확인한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권리자가 적극적으로 소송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것이 시효 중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도 권리자가 적극적으로 재판을 통해 유치권을 확인받고자 했기 때문에 소멸시효 중단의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법적 판단은 유치권과 관련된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에게 중요한 법적 근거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유치권 확인 청구 소송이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다는 대법원의 이번 판결은 유치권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소멸시효와 관련된 법적 쟁점을 명확히 한 중요한 판결입니다. 유치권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고자 하는 경우 이러한 판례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혹시 법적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언제든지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문의해주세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